바로 양쪽에 양옆에 붙었는데요?
음,
총 먹고 바로 갈게.
오케이.
어, 뭐야, 박격포 필요 없는데. 이쪽으로 오는구나.
음, 쏘자.
응.
오, 오.
오우씨. 나무 뒤에. 아, 섬광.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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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음, 음, 음. 얘 한 마리 죽어.
수류탄 깠어, 왼쪽에.
친구 죽었고, 얘도 죽었고.
나이스.
저 가까이 있었구나.
하나 더 있지?
아, 앞에 사람? 이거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보시야, 보.
아, 보시야?
음, 음. 옆에?
왼쪽에, 오른쪽. 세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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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너무 개피, 너무 개피.
오씨. 또 있다. 또 멀리 쏜다. 제발.
너무 아파.
살리러 왔나 본데?
에이알로. 응. 제가 확 끝내버려. 나이스!
왼쪽, 오른쪽 다 붙었다.
응. 하나씩 맡으면 돼요.
아, 왼쪽. 돌아요, 나무. 돌 앞에, 돌 앞에.
둘이네. 셋.
아군, 이쪽 핑 좀, 일 번 핑 좀 푸시해줘봐.
아, 아, 네, 네. 일 번 핑이요?
음, 음.
아, 왼쪽에도 올 텐데.
아, 차로 갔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있어.
내가 갈게.
어이, 어이, 괜찮아, 괜찮아.
어어! 아, 아, 진짜 없으면 안 되는데.
어, 천천히.
나 왼쪽으로 가볼게.
아, 백.
어머, 어머, 뭐야.
돌.
아이고.
와, 저 왜 이렇게 잘 써?
앞에 돌까지 왔대. 이거 우리 앞에까지 푸시 된 거 같다. 언덕까지? 바로 너한테 갔는데?
뒤로 살짝 뺐고. 걔 기절.
어, 얘 바선데?
어, 기절인데? 걔 두 대. 쟤 확해. 나무, 그 차 가는 쪽에. 여기 돌. 아이고, 그만 점프해. 여기 돌.
얘 나, 돌 뒤.
수류탄 조심.
누나 거기 차.
걔.
맞아.
그래?
응, 응.
너 우지던데.
지금 엠포를 먹었거든.
네. 네. 여기 자전거 두 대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스크스도 있어요. 고의성이 다분했다.
아, 또, 또, 또 보시네.
어, 나도 갈 거야. 나도 잡으러 갈 거야.
방송 켜주세요.
예.
심심하니까.
어?
느려.
나 아이언 사이트로 쏘는 중. 배율 없어. 여기 이쪽에.
허무네.
응.
아, 진짜 맞는 건 내가 맞고.
깔, 깔, 깔.
저 사운드.
그럼 저기로 못 벌리겠네.
애답이다. 근데 우리 얘네랑 같은 팀 아닌 것 같음?
응.
연마. 얘네 친구가 주...
여기 정리?
라스트 하나.
애답, 애답 라스트.
저, 나도 올라가 볼게요.
삼 대 일.
차 가지고 온 게 좋아요?
저거 뛴다.
애답 메인 도로.
백사십, 에스이. 핑.
에스이?
두 대.
네, 두 발. 한 발 맞추면 갈 듯?
컷!
어딘지 몰라. <laughs>
끝났어.
드라이브만 하고 있네?
<laughs> 여기 있다.
아, 차 갖고 반대편으로 갈게요.
한 대, 두 대.
어딨어?
여기 하나 기절. 다음.
아, 미치. 아무도 안 써줘.
나이스.
까비.
샷샷샷.
어우, 저거
내 앞에다.
안에 나왔어요.
살린다.
안에 나왔어요.
어, 확인, 확인, 확인.
하나 더 기절.
그, 하나 더 기절. 하나, 하나 더 앞에 있을 거예요. 뭐, 부분이 앞에. 예. 나무 쌓여있는데 하나 또 있고.
또 기절.
기절. 얘 기절. 확인.
다가 있나 보다.
안 보여, 안 보여, 연막 때문에.
씨포부터 있다, 씨포, 씨포. 빨리 째, 째, 째. 가야 될 것 같은데, 탄 없으면?
뭐야, 차 박아놔.
확실히 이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얘네 자,
봇 같은데?
여기 이백사십.
어, 저거 봇?
나무 뒤에.
어, 또 보급 떨어지나 본데? 어?
뭔데, 이거?
저기 끝이었어? 응.
맞아, 왔어, 왔어.
왔어. 하나 기절?
응.
아, 렉, 씨.
하나 타고 있었고.
뭐야, 이거 혼자 타고 왔어.
하나 기절.
혼자 타고 있었어. 기절.
아, 하긴.
그 위로, 위, 그 위로.
뭐야, 오토바이.
어.
여기.
여기 아직 사람 살아있다. 이쪽에. 이쪽에.
왼쪽? 이 번?
한 대. 여기 돌 뒤에. 이 번 핀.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어, 야, 뒤에 있었네. 뭐야?
어, 이거 존버. 아이고.